천둥군주 야스오 얼마나 사기인지 보자.
<laughs>
근데 천둥군주 야스오 있긴 있어.
아니, 본 적은 없어.
내가 만들어주지. 아, 전 전내가요 하기가 더 좋을 것 같은데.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거워.
아, 근데 킨드레드 진짜 오랜만이야.
내가 잘하잖아, 킨드레드.
그건 아닌 것 같은데.
어, 미드시안 오케이.
아, 개오바.
흉내는 실추된 지 오래다.
잘 이기세요.
이분 게이죠. 선의를 뺀 새끼가 이긴데.
천둥군주 터졌다.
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. 죄인은 잠들 수 없다.
저번에 이래기다.
잎사귀는 떨어지기 마련이야.
모르고 정마 쓴다는 게 존나 썼다.
몇이 들어갔다. 그건 됐어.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야, 천둥군주 겁나 사기다, 진짜.
일단 빼자.
니 궁 여섯 발 나가잖아. 그거 다 맞히면 천둥군주 두 번 터지는 거네.
이
뭐 개소리죠. 네 개 나간.
응?
네 개 나가는데.
아, 네 개 나가 여섯 개 날리는 줄 알았어.
그리고 천둥군주, 천둥군주 재사용 시간 있는데.
몇 초?
짧아.
그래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억할 수 없는
뭐 불주처럼 막 나갈 줄 알았냐?
바람을 따라
씨에스 왜 이러니?
천둥군주 초반이 확실히 좋다.
씨.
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군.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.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어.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. 나에게 선행은
아씨, 이게 왜 안 먹어지냐? 이래, 이렐리아 싫은데. 아, 게이드.
영 많이 그럴싸해.
땄죠?
천둥군주 막 두 대 맞췄는데 몇 초, 몇, 한 몇 초 후에 지나면 그게 다시 풀리냐?
못 땄죠?
그 중첩이?
천둥군주? 네, 됐고요.
사람이란 뭉개진 순식간에
뭐야?
아, 씨에스 많이 못 먹었다, 지금.
야, 이 새끼 평캔 이상하게 한다?
평온을 찾고 싶나?
뭔가 묘, 뭔가 하긴 하거든?
해줄.
뭔가 이상한데 잘해. 뭐지, 이 평캔은? 씨. 아, 망할.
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가는
미니언한테 탄다는데, 챔피언한테 탔구만. 저 새끼 왜 이렇게 스킬 낭비하지? 음, 평캔 못하네. 내가 아까 본 게 그냥 맞았네.
야, 야, 천둥군주 아직도 그거, 막, 너프란, 너프된다 소리 없, 소식 없냐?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었군.
뭐야.
없나 보네, 소식.
이 새끼 겁나 나대네? 확 죽여볼라.
놈인가? 잎사귀는 떨어지기 마련이라.
아, 씨에스.
약간 자꾸 여기서 은신했는데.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저기 있네, 샤코.
나이스, 라인.
근데 이거 치마 뜨면 피하면 안 되는 건 좀 그렇다.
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것.
리본 땄다, 이거는?
샤코 할 수 있다.
내가? 뭐라 그래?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.
그거 올 것 같지가 않아. 이미 집 가는 것 같아.
방랑자는 길을 잃은 것 아니지.
바람을 따르되
샤코 왔다. 역시나.
나에게 견해는 사치일 이 길이 끝까지
야, 얘 구인수가 되겠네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.
야, 쟨 공 빠졌음.
오케이.
너무 멍청했었어.
야, 한번 이 구인수, 구인수 한번 가봐. 얘 구인수 배웠다.
야스오 구인수?
어?
야스오 구인수 가볼까 한번?
좀 배워본 것 같은데 얘는 구인수가 좋거든?
아, 구인수 가볼게 나 진짜. 진짜 한번 가보자. 이번 판은 내가 일단 애초에 천둥군주 든 거부터 나는 뉴메타를 창조하겠어.
이 너무 무겁구나.
나, 나, 나 static 무조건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얘는 일단 static 가야 되고. 천, 에, 그, 구인수 가면 피업 되지 않냐?
이 개소리다.
끝내지.
안 돼? 어, 너 세다.
기업하다가,
어, 쟨 세다. 응, 너 세.
아, 내가 피가 더 많네.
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.
이럴 수가. 내가 피가 더 많으면 안 되는데.
포션을 왜 빨았어, 그러면?
정의 말은 들어야
이렇게 static 나왔고, 이제 구인수 가야지.
아, 야, 이 레벨 타이밍 봐. 피 많아가지고 지금 들어가려 했는데.
너 레벨 왜 이렇게 높냐?
아, 뭐야, 꼈어.
왜 불치는 삼 렙이야?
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가는
나갔다 왔나 보네. 아, 아. 아, 이건 강나였지만 저는 공이 오류.
뭔가 딱 각 나온다. 니가 딱 싸우고 있는데 이겼는데 딱 쉔이 보다.
저는 아직 이십 초 너무 남았어요.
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
이 같은 새끼 아니야. 이동기는 존나 좋아요.
이동민 솔직히 극혐일 정도로
예.
야, 미드쉔인데, 탱을 가고 있어.
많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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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맵리, 그렇지. 아, 설마.
형 하나
그렇지.
아, 설마.
이 먼 길을 나서다니.
이 극혐 새끼. 알겠어?
야, 텔, 텔, 텔.
난 저런 말이죠.
아, 저 쉔텔이구나.
빨리 덤벼.
이거 리븐이다, 이걸. 아니, 샤코네. 아, 쟤 텔이 많아가지고.
아, 뭐야, 이 리본이야. 텔 타고 왔네.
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
<coughs> 어, 미쳤네, 이제. 야, 어디 오자마자 집 가고 싶냐?
날
너 집 갔다 와라.
아, 천둥군주. 한 번 더 터트리게 해주세요.
오자마자 집 갔다 오고 싶나, 이게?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집 갔다 오라니까.
<laughs> 쉔도 집가, 야, 쉔도 오자마자 뒷가대.
아, 미안. 미안해. 어, 미안해.
니마?
천둥군주 시극혐.
<laughs> 쉔도 너프해야지.
죽으면 죽는 대로 생각하라.
천둥군주가 뒤늦게 터지는 이유죠. 야, 제가 딱 표평 했거든?
응.
그 다음 빠지는데 갑자기 번개 떨어졌어.
왜 안 막아줘?
기모디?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지.
아, 뭐야, 리본 한 번도 안 죽었어. 아, 텔포 될걸.
어떻게 저만 들고 저요.
형 한 명이 이 먼 길을 나서다니.
텔포들 리븐한테.
점화가 없거든. <laughs>
그게 변명이 될 거라 생각하냐?
사람 하나 망가지는 순식간에.
타 오면 개필. 이 새끼 궁도 없어.
간다, 간다. I'm going.
아니, 너는 그럴싸하지.
이름이 겁나 좋죠? 니마, 갱가.
오, 아, 점화 썼어. 쉔 궁 뺨. 어때?
난 뭐 저만 없는 줄 아냐?
개꿀이지? 점화 썼냐?
밀어줄까? 아니? 그냥 있는, 있는데 안 썼는데. 내가 밀어주지, 특별히.
쉔 궁 뺐다.
알아.
어, 잡았어. 어, 뭐, 좆됐다.
왜, 왜, 왜.
에, 에, 뜻대로 맞는다.
쉔이 미안하다.
미안하다. 미안하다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
천둥군주 야스오 개좋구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제 구인수 가자. 구인수 몇 원이야?
어, 이천팔백 원.
어, 짜, 꽤 싸네? 왜 이렇게 싸지?
써서 의심 가냐?
내가 누구인지 잊지 않을 것이다.
너무 싼데? 이게 싼데 이렇게 좋아? 효율이?
어, 싼데 그렇게 좋다니까? 이게 시- 사기라니까? 아까 이거 아마 가격을 높이던가 아니면 뭐 너프 먹을 것 같아.
이 칼은 정말 도록 무겁다.
내 생각에는, 내 생각엔 가격을 내리겠지. 아니, 높- 높이겠지.
에, 좀만 더 모으면 구인수 나온다.
맞아. 야, 이,
궁 맞추긴 맞췄냐? 아, 하나도 안 맞춘 거 아니야.
맞췄잖아. 맞춰서 번개 터졌잖아. 지렸죠.
미안해.
이거 게다가 평캔 잘해. 아까는 더럽게 못하더니. 아니, 내 평캔 못하는데? 평캔 하나가 남아 돈이지.
졌어, 구인수 나온다. 오케이, 구인수.
이십, 이십 초만 남아, 더, 이십 초만 버티면 내가 이길 수 있다.
자, 구인수가 얼마나 사니까? 요즘, 요즘 유행하는 특성이랑 템 다 가깝다. 나, 나 에이피가 오십이다?
음, 킨드레드 갱 한 번도 안 해.
<laughs> 내 갱 한번 갔잖아.
이 로밍이군.
내가 가지고 그럼. 킨드레드 가는 것 같은데?
사정을 따르고 뒤를 조심해.
자꾸 먹고 갈 듯. 야,
아까 나도 처음에 작골 먹고 올 줄 알았거든?
야, 내 킨드레드 스택 봐.
근데 작, 아, 좋겠죠?
어, 다행히 뭐 밸런스 맞춰주네. 가네.
이게
오네, 오네. 미니언 좀 없애라도 가기 전에. 쉔 궁 탈 수 있다.
잎사귀는 그저
간다, 역시.
아유, 이건 글쎄요. 됐죠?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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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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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봐.
응, 대포.
미래를 기약할 수는 없는 법.
죄인은
음, 무리수. 개무리하죠? 맞네요. 땄으면 아무 말도 못하죠.
<laughs>
이 길 끝까지
어, 위로 왔으면 내가 살려줬는데.
아니, 자, 이대로 가도 살아갈 수 있지. 제 이속 나보다 느려. 가자, 가자. 떼떼떼. 쭉쭉쭉쭉.
지나가세요.
과거보다 생각이 불안하고
어, 사, 살았어. 살았지? 살았지?
<coughs> 아, 침을 잘못 생겼어.
그냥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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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, 체코 막 큐로 와서 막 죽인 거 아니겠지, 뭐.
못 죽여. 제가 에이피요?
상대 오래 이디, 거의.
에이피요?
이제 삼 일째 가지, 빨리.
옛날에는 이거 세 개 다 샀으면 칠십 원에 살 수 있었는데.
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.
여기서 추억같지?
왜? 아, 이거?
옛날에는 이렇게 샀으면 칠십 원이었잖아.
칠십, 칠십팔 원.
칠십팔 원이었나?
이 칼 좀 지겹도록 무겁고 집으로 가는 길은
그 뜻이었구만.
나에게 성은 사치일 뿐.
약간 큰데.
우리 킨드도 포식 망했는데? 갱 다녀가지고.
근데 오늘 잘 써야 될 텐데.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저 와드 잘못 본 것 같지만 절대 아니야.
뭐야, 저거 가지고.
내 운명 내가 정해.
네,
왜 구인수 안 터지는 거냐? 구인수 막, 막 그 히드라처럼 그렇게 막 빵빵빵 나오지 않냐?
여덟 번 때려야 돼.
아.
여덟 대 때려야지 그 이후부터 더.
오명을 쓰며 죽지 않겠다.
친구 아직 인생 한 번도 안 써보셨네.
오, 나온다.
학살 중입니다.
왜 또 자꾸 하고 있냐?
자꾸? 사실상 평점은 영이야.
아, 빨리 삼 일째 나가야 돼. 사냥할게.
아, 방금 멋있었다.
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.
누구?
나.
응?
<laughs> W, W 썼었어. 아마 다시 쿨, 지금 온?
내 명예는
마빈 것 같은데?
아, 내일 마.
실추된 지 오래.
그래.
말해, 이 자기야.
말 안 했나? 인 꺼져.
응?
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.
리븐이 묘기부리네요.
싸움을 해도 해도 질리질 않는다니.
쟤 또 궁 탈 것 같은데. 빨리 에어본 가서 막아줘야 돼, 되네.
큰 거 먹어.
역시나. 갈 줄 알았다. 막아주려 했었는데.
레벨업. 오, 뭐야, 레벨업 안 됐어. 어,
야, 나 top 이 차 부셨어. mid, mid 이 차, mid, mid, mid.
탑 이 차? 탑 이 차 부셨어.
Mid. 지고 있으면 말을 마세요, 님은. Top을 줘요.
누가 죽었대?
사람이세요?
잎사귀는
어, 미니언은 좀 딸리네. 미니언이 너무 딸리는데?
다시 갈게, 나. 갈 데가 없다.
미니언 왜 이래?
야, 일로 와. 아니, 님아 호응 좀요.
가고 있어.
상상만
아, 씨에스에 꼈어요.
하다.
그만 끼고 방귀나 끼세요.
엉망.
죽는 건
우리 무슨 이긴 거야, 저 진 거야. 초반에 많이 딴 거 같은데 왜 지금 지고 있는 거야? 그냥 구인수 야수가 있으면 이겨.
내 살은 오직 한 가지 목적뿐.
흐, 흐. <laughs> 일본이,
뭐지? 분명 싸운 거 같은데 제 피가 하나도 안 다르냐?
어, 제 방어, 아, 내 좀, 먼저 들어가.
상대 정글이나 먹어야지. 우리 정글 먹으면 뭐라 하겠지 뭐. 이미 하나 먹었지만.
<coughs> 용이나 먹지. 쟤 너 때문에 와드 겁나 꼼꼼히 하거든?
정의 말이 그럴싸하지.
진짜 깊숙이도 박으러.
제 와드 박았네, 쟤.
나 지금 가. 어,
죄인은 잠들 수 없다.
와드,
아니, 어떻게 레벨이 다 그 모양이니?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운명.
십사 레벨 정도 돼야 되지 않니, 얘들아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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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봐봐. 펫 두 마리야.
어디,
늑대 두 마리야. 야, 킨드레드 늑대 두 마리야, 펫.
귀신 이상한 소리.
이 끝까지 간다.
맞잖아. 저 늑대 하나, 둘, 두 마리네. 펫. 아, 네.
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.
미드 밀리겠다.
아니야. 쟤 그렇게 빨리 미는 순 없어. 제발 여기 가는 길에 그거 있어라. 없네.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.
명예는 이름이 아니라 행동에 있는
야, 쉔 갈 수 있다, 거의. 야, 쉔 간다, 쉔 간다, 쉔 간다, 쉔 간다, 쉔 간다.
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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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년아.
아, 미친, 뜯겨. 아.
쉔 공탄다. 와우, 트리플 킬.
괜찮아. 내가 더블 킬 땄어. 쟤 궁만 아니었으면 내가 트리플이었어.
난 저 궁 콘이라고 가다가 뒤집 뻔했다.
상대 씨씨가 리븐 기절이랑 쉔 도발이랑. 자, 나 아까 순간 폭딜 나왔다. 천둥군주 터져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구인수에 걷는 거면 주문량이 더 많이 올라가네, 이거.
좋겠다. 저 안할 줄 알고 궁 뺐었는데.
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.
응, 내 스턴이 더 길다. 도와줘, 나 집 갔다 오고 템 사올래. 아니다.
날 쓰러뜨린다고 그게 될까?
씨에스 한 마리도 농락 못한다.
됐다. 지금 쉔 말 때문에 내가 개빡치네.
내가 내겠지.
너 싸우지도 못해, 쉔 궁 때문에. 응, 그치?
됐죠?
응. 끌리나요? 안 끌리나요가 문제인데 안 끌리네.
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.
나 가면 불치한테 끌릴 것 같아.
응, 리븐 노공.
나 이제 삼 코어 나왔어, 얘들아.
됐고. 예, 예.
아니, 싸워, 얘들아. 나 가, 나 가잖아, 얘들아. 나,
얘 둘 중 어느 거. 얘. 얘라니까, 씨.
야, 미친, 뭐야, 뭔 일이야.
나이스.
야, 나 이디, 이디 엄청 세. 오, 스게나.
사람 하나 망가지는 게 참 쉽잖아.
아, 제발 꺼졌으면 좋겠다.
아, 도발.
아, 너무 좋네.
망할 도발, 씨.
황혼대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.
도망가면 딱 멋지게 끝나는 건데. 야, 이템 사기다. <laughs> 이템들이 겁나 사기인데. 같이 천둥군주 때 폭딜 나오고.
어, 겐지가 왔는데. 십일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순 없는 법.
피방한 다음에 다음 템은 방템이다. <clears throat>
상대 에이피가 한 명.
바람을 따르고 뒤를 조심해.
없, 거의 없어. 그냥 인
근데 스턴 넣는 게 많기 때문에 역시 헤르메스.
스턴? 스턴은 제 두 명인데? 한 명인데? 도발, 도발 한 명이랑
어쨌든 이게 기절, 기절 둔화, 도발, 공포, 침묵, 실명, 게다가 제,
알아, 다 되는 거. 에어본, 에어본도 되냐?
예, 다 됩니다.
오.
저에게만 맡겨주십시오. 사사 흥해 흥해 일오사사 흥해.
어, 솔킬이는 역시 베인이야. 야, 쉔 궁.
저 이제 겁나 셉니다. 리본한테 한 대도 안 맞고.
야, 쉔. 야, 내가 궁 뺄게. 야, 궁 막았어, 궁 막았어, 짜오. 아, 아니, 아니.
막?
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.
내가 막았는데?
네, 빨라. 야, 나 리본한테 한 대도 안 맞고 피 저렇게 했다.
더 이상
궁 막았는데.
야, 이거, 야, 이거 너무 사기야. 이게 공격력이랑 여, 파이스택까지 하는 공격력 개 많이 올라와, 진짜.
방황하는 이 먼 길을 나서고
야, 내가 더 사기인데? 내 템 트리가 더 사기인 것 같은데.
어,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이랑 더블 다 빠져. 뜻밖의.
나에게 선의는 사치야.
아, 맞다. 또 이거 안 빨았네. 부패물이야. 자꾸 까먹네. <laughs> 제가 천둥군주 전혀 물어봤었어. 듣고 싶었대, 진짜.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
어때 같으면.
한 번 실수하면 그래.
내가 리본보다 케이디에이 더 재밌어.
정의 그건 그럴
터진다, 저거.
<laughs> 저거 터지지 않아.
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순 없는 거야. 끝나지 않았어.
아, 저거는 뭐하냐. 샹. 끝났어. 이거는, 견디지 못하겠어. 뭐야, 아니, 내가 뒤지고 소리났어.
야, 개사기 구인수 천둥군주. 이 텐트를 바꿔 살까?